시편 91장. 지극히 높으신 분의 보호 속에 사느니 전능하신 분의 그늘에 머무르니 주님께 아뢰어라. 나의 피난처, 나의 산성이신 나의 하느님, 나 그분을 신뢰하네. 그분께서 새잡이의 그물에서 위험한 흑사병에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당신 깃으로 너를 덮으시어 네가 그분 날개 밑으로 피신하리라. 그분의 진실은 큰 방패와 갑옷이라네. 너는 무서워하지 않으리라. 밤의 공포도 낮에 날아드는 화살도 어둠 속에 돌아다니는 흑사병도 한낮에 창궐하는 괴질도 네 곁에서 1000명이나 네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져도 너에게는 닥쳐오지 않으리라. 오히려 네 눈으로 바라보리라. 악인들의 벌받음을 너는 보리라. 이는 네가 주님을 너의 피난처로 지극히 높으신 분을 너의 안식처로 삼았기 때문이다. 너에게는 불행이 닥치지 않고 재앙도 네 천막에는 다가오지 않으리라. 그분께서 당신 천사에게 명령하시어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너는 사자와 독사위를 거닐고 힘센 사자와 용을 짓밟으리라. 그가 나를 따르기에 나 그를 구하여 주고 그가 내 이름을 알기에 나 그를 드러높이리라. 그가 나를 부르면 나 그에게 대답하고 환난 가운데 내가 그와 함께 있으며 그를 해방하여 영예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오래 살게 하여 흡족하게 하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리라. 시편 92장. 안식일. 주님을 찬송함이 좋기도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여 당신 이름의 찬미 노래 부름이 좋기도 합니다. 아침에는 당신의 자애를, 밤에는 당신의 성실을 알림이 좋기도 합니다. 시편금과 수금에 맞추어 비파가락에 맞추어 주님, 당신께서 하신 일로 저를 기쁘게 하셨으니 당신 손의 업적에 제가 환호합니다. 주님, 당신의 업적은 얼마나 위대하며 당신의 생각들은 얼마나 깊습니까?
미혹한 사람은 알지 못하고 미련한 자는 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악인들이 풀처럼 돋아나고 나쁜 짓 하는 자들이 모두 피어날지라도 영영 멸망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영원히 높이 계십니다. 주님, 정녕 당신의 원수들이, 정녕 당신의 원수들이 사라집니다. 나쁜 짓 하는 자들이 모두 흩어집니다. 당신께서는 저의 뿔을 들소의 뿔처럼 치켜들어 주시고 신선한 향유를 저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제 눈은 적들을 내려다보고 제 귀는 저를 대적하던 악한들의 소식을 즐거이 듣습니다. 의인은 야자나무처럼 돋아나고 레바논의 향백나무처럼 자라리라. 주님의 집에 심겨 우리 하느님의 앞들에서 돋아나리라. 늙어서도 열매 맺으며 수액이 많고 싱싱하리라. 주님께서 올곧으심을 알리기 위함이라네. 나의 반석이신 그분께는 불의가 없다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